이곳이 목적지는 아닌데요, 가는 길이라 다음을 위해서 한번 들려봤습니다. 낚시할 만한 곳이 한 두 자리 정도? 한 서너 대 필 수 있는 곳 그렇게 나오네요. 아무래도 주말이다 보니까요, 한 곳을 점 찍어 놓고 가진 않고요, 한 서너 곳 좀 찍어 놓고 가고 있습니다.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기 백도영님 차가 보이는데요. <laughs> 근데 정말 예상 밖입니다. 주말이라 자리가 없을 줄 알았는데 있네요. 보트도 상당히 많이 떠 있는 곳인데 없는 것이 최근 조과가 안 좋았나 봅니다. 안녕하십니까, 4짜불입니다. 3.6칸으로 수심 체크를 해봤더니요, 한 90에서 딱 한 1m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보기에는 뻥 뚫려 있는데요, 굉장히 지저분해요. 물속에 연줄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곳에 대편성 하겠습니다. 대편성 하는데 시간이 상당히 많이 걸릴 것 같습니다. 제가 원하는 낚싯대를 피는 게 아니라 들어가는 거에 맞춰서 이거 편성을 해야 돼서요, 좀 접었다 폈다 좀 해야 될 것 같네요. 아이고 대다 대. 자, 20부터 44까지 9대를 편성을 했습니다. 잘 안 들어간 거는 그냥 그대로 두고 낚시를 할 생각입니다. 미끼는 옥수수 위주로 사용할 생각입니다. 근데 이제 좀 짧은데 그나마 좀 잘 들어가는 낚싯대에는 얘가 옥수수 오븐 글루텐 하고요. 자, 수상한 글루텐, 이건 혼합 곡물류 굉장히 잘 풀립니다. 신마약가루 요걸 좀 섞어서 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까. 저는 처음인데요, 백동님은 올 봄엔가 한번 하셨는데 38까지 잡으셨다고 합니다. 외래어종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신다고 하시네요.
와, 바람이 자니까 그냥 확 추워지네. 오늘 영하로 떨어진다더니 진짜 춥겠네. 케미를 끼워보자. 케미 끼우고는 나오겠죠? <laughs> 나와야죠. 그렇지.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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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올라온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더, 더. 그렇지. 조금만 더 올라와라. 아, 왜 멈추냐? 그래, 드디어 이제 이 녀석들이 움직이는구나. 아, 또 연 감았다. 아이씨, 오, 나왔다. 드디어 어두워지니까 얘네들이 움직이네요. 사이즈는 한 7치, 8치? 그 정도 됩니다. 역시 때깔은 곱네요. 7치구나. 일단 살림망 보관. 아, 예보에는 밤부터는 저녁부터는 바람이 없다 그랬는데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습니다. 실시간 예보를 다시 봤더니 바뀌었네요. 바람이 부는 걸로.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진짜 좀 힘들어질 것 같네요. 사사칸이 올라오는 것 같다. 자, 가운데 사사칸이요. 그렇지, 조금만 더. 그래! 와! 씨알 좀 된다. 아, 감았다 또. 제발. 아, 연을 감고 나오네요. 얘는 뜰채를 좀 해야 되겠는데. 뭐야, 터진 거야? 아, 안 터졌다. 아, 다행이다. <laughs> 9시가 다 되면서 바람이 잤거든요. 그리고 지금 전혀 춥지가 않습니다. 이유를 보니까 이슬이 안 내리고 있어요. 오, 월척은 되어 보이네. 자, 연을 이렇게 감고 나왔으니 어디 보자.
야, 30이네요. 30. 30 나옵니다. 잠깐. 아, 때깔 곱다. 때깔 고와. 올라온다. 올라온다. 그래. 아, 또 연을 감네. 아, 진짜. 오, 나왔다. 아이구야. 작네요. 한 6치 될 것 같습니다. 야, 그나저나 희한한 게, 일단 말씀드릴게요. 저는 부드러운 수상한 옥수수에서 나올 줄 알았거든요. 겨울철이라. 7치구나. 근데 지금 물병에 숙성시킨 단단한 거에만 지금 붕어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 바꿔야겠다. 다 바꿔야겠어. 제가 이래서 예전에 어떤 분께서 왜 옥수수를 여러 가지를 쓰냐 그렇게 이제 질문을 하셨는데, 이런 이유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들어가라. 그래도 모르니까 9대 중에 2대는 부드러운 수상화 쓰겠습니다. 아이고, 한 번에 들어가면 어디가 덧나냐. 최소한 4번입니다. 4번. 뻥 뚫려 있는데도 4번은 던져야 됩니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4.0 카운트 드디어. 그렇지. 야, 오랜만에 올라온다. 어우, 야, 뭔지 이렇게. 오이구야. 야, 감지 마라. 뜰채를 피해야 되겠구나. 뜰채를 쓰자.
아, 2.0칸을 감아버렸구나. 됐다. 주둥이가 크구나, 붕어들이 여기가. 자, 늦은 시간에 딱 9시가 나왔습니다. 자정이 조금 되기 전이고요. 아, 이쁘다. <laughs> 와, 생각보다는 덜 추운데요. 춥습니다. 좀 말이 안 되네. <laughs> 물이 지금 얼음장처럼 차갑네요. 한 30분만 더 하고요. 좀 잠을 좀 청하겠습니다. 네, 잠을 아직 푹 자려고 합니다. 새벽에 이제 영하로 떨어진다고 하니까 어설프게 뭐 6, 7, 5, 6시 하느니 한 8시부터나 아침 낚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에서 두 번째 3.6칸이 살짝 올라온 것 같은데 미동이 없네요. 오메, 벌써 12시 반이구나. 저것만 조금만 기다려보고 좀 쉬겠습니다. 아, 저거 분명히 한 마디 올라왔는데 물고 있는 거 아니야? 에휴, 어디 한번 해보자. 아니구나. 아, 2.0칸에 한 마리 나왔으면 참 좋을 텐데. 자, 이제 저는 들어가서 쉬고요. 해 떠서 뵙겠습니다. 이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날씨가 이렇게 좋은데 말이죠. 지금 시간이 11시입니다. 아, 오전장을 너무 제가 기대를 했나 봐요. 역시 마음을 비워야 됩니다. 살림망이나 말리자. 살림망이나 말리자.
7치 2마리하고 9치 2마리입니다. 이놈이 30. <laughs> 가라. 자, 다 보내주겠습니다. 백도영님 살림망이나 한번 구경하러 가보겠습니다. 살림망 방생하셨어요? 붕어? 아, 예, 잠깐만요. 자, 과연 몇 수나 들어있을까요?
8시, 8시, 7시, 30.
아이구야, 8치, 7치, 30. <laughs> 제가 한 마리 더 잡았네요. 처음으로 이긴 것 같네. <laughs> 위에서 보니까 바닥이 진짜 숭악하네요. 숭악해. 이런 곳에서 제가 낚시를 했습니다. 확실히 연밭은 포기하고 완전히 딴판이에요. 아이고, 내가 시간을 찾고 있는다 그래서 안 나올 녀석이 나올 것도 아니고요. 어제 여기를 목적지로 오면서요, 자리가 없으면은 한 15km 정도 떨어진 수로로 갈 생각이었습니다. 다행히 운 좋게 한번 해봐야 될 곳에서 오늘 하룻밤 낚시를 했고요. 이 시기에 4마리면 괜찮다, 이게 스스로 위안을 가지고요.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